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원주YWCA와 러빙핸즈홈즈 봉사단이 취약계층 청소년들의 주거 환경 개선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원주YWCA와 러빙핸즈홈즈 봉사단이 취약계층 청소년 주거 환경 개선 사업인 청소년 꽃길 깔아주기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청소년 꽃길 깔아주기 운동을 일환으로 이제 주거 환경을 고쳐주려고 이렇게 네트워크를 연결해서 지금 오늘 세 번째 집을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좀 더 밝게 자라나서 앞으로 우리 한국 땅의 이 문화를 바꿔가는 일꾼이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지금 이렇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원주YWCA와 원주중앙침례교회가 마련한 바자회 수익금과 후원금으로 추진됐으며 10여 명의 봉사자들이 매주 화요일마다 일산동 행정복지센터와 함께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